안녕하세요, 부지런씨입니다. 일요일날 용문에서 내설악 휴게소까지 라이딩이 있어서 참석을 했습니다. 아, 편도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된 라이딩이고요. 용문에서 내설악 휴게소까지 이렇게 라이딩을 하는 날인데요. 토요일날은 황사랑 바람이 엄청 심해서 라이딩을 전혀 진행하지 않았고 또 어버이날이라서 집에 다녀왔었습니다. 이렇게 일요일은 이렇게 또 황사가 많이 사라져가지고 이렇게 팀원분들과 함께 어, 라이딩을 하기로 해서 이렇게 출발을 했고요. 앞에 가는 선수는 말로야에이블팀의 강민정 선수인데요. 어, 오월 오일 날도 이 코스를 똑같이 탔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마 그날도 바람이 엄청 심했을 텐데, 어, 정말 멘탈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한 주에 이백 킬로미터를 두 번이나, 그것도 이렇게 바람이 심한 봄에 말이죠. 용문에서 미시령 라이딩으로 많이들 가시는 사십사 번 국도를 따라 이렇게 달리면 되는데요. 어, 저희는 미시령까지는 가지 않고 미시령 밑에 있는 내설악 휴게소까지만 들렸다가 거기서 잠깐의 보급을 하고 바로 다시 복귀하는 라이딩을 잡았습니다. 편도로 한 백삼 킬로미터 정도가 되었었고요. 왕복으로는 이백육 킬로미터. 어, 지금 이렇게 갈 때는 그나마 조금 순풍으로, 어, 오전에는 좀 바람이 약했어요. 그래서 이 미터, 삼 미터, 미터 퍼 세크의 바람이 불었는데요. 그래도 충분히 이렇게 속력을 잘 낼 수 있으면서, 어, 재미있게 로테이션을 하면서 달렸습니다. 이렇게 네 명, 네 명 나눠서 라이딩을 진행을 하면서 지금 선두에 네 명이 이렇게 저희가 가고 있는데요. 어, 말로야 팀장님께서 티티바이크를 타고 오셔서 이렇게 앞에서 평지에서 많이 끌어주셨습니다. 역시 티티바이크는 평지의 최고인 것 같아요. 네, 티티바이크를 저 같은 라이더가 탄다면 평지에서도 아마 속도가 많이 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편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날씨가 많이 좋았었네요. 아, 저희는 앞만 보면서 열심히 달리기다 보니까 아, 이렇게 정말 날씨가 좋았는지 이렇게 편집하면서 보게 되었습니다. 이날, 어, 날씨가 좋아서 속초나 미시령으로 향하는 오토바이 바이크들도 많았었고요. 어, 이렇게 오랜만에 또 쨍한 하늘을 보니까, 어, 다들 기분 좋아서 더욱더 신나게 달린 것 같습니다. 지금 강원도로 향하는 그 신당고개, 신당고개 여기를 넘어서 보니까 이제 강원도가 시작이 되고요. 어, 속초로 가는 길이 계속 up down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로, 로테이션을 통해서 속도를 계속 유지하면서 달렸었습니다. 앞에 가시는 분은 이제 말로야 팀에서 활동하시는 맨님이라고 정말 잘 타세요. 작은 체구이신데도 평지에서나 uphill에서 정말 잘 타십니다. 이렇게 soloing으로 속초나 미시령을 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정말 soloing으로 가시는 분들 멘탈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순풍도 받으면서 이렇게 재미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평지 약다운에서는 저희 같은 road bike는 compact crank로는 cadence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평지 다운힐에서는 또 이렇게 티티바이크 팀장님께서 앞에서 헌신적으로 많이 끌어주셨고요. 그래서 또 덕분에 저희가 더 재미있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두 시간 넘게 계속 앞만 보면서 달리다 보니까 이제 인제쯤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살짝 이제 멘탈도 흔들리면서 아, 너무 힘들다. 바람도 많이 불고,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페이스가 한 번도 낮아지는 적이 없기 때문에, 어, 멘탈적으로도 많이 힘든 상황인데요. 지금 보면 현리, 속초 이렇게 사거리 이쯤에 오면 엄청 이제 바, 지금 바람 보이시죠? 자, 바람이 엄청납니다. 지금 뭐 순풍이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약간 측풍에 가까운 이렇게 바람이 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바람이 또 세게 불면 뭐 대열도 흐트러지면서, 어, 정신을 진짜 붙잡고 가야 사고 없이 달릴 수 있습니다.
내설악 휴게소가 점점 가까워지는 게 직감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남아있는 체력이나 멘탈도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에서 워낙 다 잘 달리고 계시기 때문에 어, 뒤에서 열심히 이렇게 쫓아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사, 삼거리? 삼거리가 이제 내설악 휴게소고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열심히들 쥐어짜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어, 팀장님께서 이렇게 평지에서 열심히 끌어주시는 바람에 저희가 뒤에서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었고요. 이렇게 안전하게 내설악 휴게소까지 다들 어, 아무런 사고 없이 재미있게 도착을 했습니다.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렸고요. 키로수로는 백삼 킬로미터 정도 나왔습니다.
아, 백이 킬로미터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어, 내설악 휴게소까지 왔습니다. 와, 진짜. 와, 이런 바람에 정말 한 번도 안 쉬고 내설악 휴게소까지 왔는데요. 아, 정말 다들 너무 잘 타서 겨우겨우 잘 왔습니다. 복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렇게 좋은 날씨에 어, 안전하게 라이딩을 마치고 이렇게 사진들도 찍으면서 잠깐 휴식을 취했고요. 어, 보급 후에 어, 다시 복귀 라이딩을 시작을 했습니다. 복귀 라이딩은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바람이 불었고요. 이렇게 앞에 가고 있는 여성 라이더들의 바람으로 인해서 오른쪽으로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튕겨져 나가는 모습까지도 보여지죠. 지금 엄청난 바람이, 맞바람이 지금 불어오고 있는 상황이라 음, 정말 걱정이 많았고요. 오른쪽에 나무들을 보더라도 아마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그렇지만, 그렇지만 복귀는 해야겠죠. 네, 다들 열심히 라이딩을 진행하면서 대신 좀 핸들을 꽉 잡아야 하기 때문에 어깨나 또 허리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힘들었던 건 사실이고요. 어, 그렇지만 다들 아무 일 없이 재미있게 다 안전하게 복귀 라이딩을 마쳤습니다.
아, 와, 진짜 역대급 라이딩이었다. 와. 저 막국수집, 에?
오른쪽 꼭 가야 돼요.
예.
이렇게 말로야에이블팀과 같이 라이딩을 진행했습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바이크로 라이딩을 진행해야 되나 어, 진심으로 생각을 해봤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즐겁게 그리고 또 좋은 날씨에 재미있게 라이딩을 진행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